여기 이제 당케 포구를 지나서 여기 이제 쭉 오다 보면 좌우에 이 돌무덤들이 이렇게 쫙 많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오며 가며 이렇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돌무더기를 만들다 보니까 이게 조그만 돌무더기들이 뭐 수십 개, 수백 개가 이렇게 쫙 쌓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참고로 이렇게 바람이 어저께 비가 오면서 제주 지역에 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다 하는데 오늘은 생각보다는 이렇게 해안가인데도 바람이 간간히 불기는 하는데 뭐 이 정도야 뭐, 뭐 거의 부는 게 아니죠. 아, 이름 모를 제가 식물도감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노란, 응? 노란 꽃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아, 아, 지금 땅만 쳐다보고 가고 있습니다. 아, 문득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마라. 이게 이제 푸시킨의 어, 시인데 유명하죠. 이게 삶이 그대를 노하게 하더라도 슬퍼하거나 노하지 말라. 그 의미가 뭘까요? <laughs> 결국은 사람 사는 세상은 다 똑같은 거죠. 하여튼 무엇 때문인가는 사람이 열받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분장이라고 그러는데, 어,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 사람들을 만나면 아, 굉장히 어렵죠. 정신적으로 고통스럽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참 캐릭터들이 수백, 수만 원, 수십만 성격이죠. 다 다르고 얼마나 천차만별. 아, 정말 정말 각양각색이죠. <laughs> 한문으로 각양각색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아, 참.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누군가는 어우 심하면 뭐 자살도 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상처받아서. 근데 온전히 이런 세상을 살아내려면 뭐 어쩌겠어요. 내가 강하게 마음을 먹고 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뭐 버텨내는 수밖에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